이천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 이제 종말까지는 불과 서른네 시간 남았습니다.
저 혼자 잘 살자고 이런 집을 마련한 건 아니잖아요. 두 사람 분명히 올 거예요. 확실히 올 거예요. 아니, 올 수밖에 없어요.
서희 씨, 진짜 예언자라도 된 걸까요? 절대 오지 않을 것 같았던 부자가 산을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보, 수연아. 잘 왔어.
아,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내가 그것만은 좀 놔두라고 했잖아. 집을 팔았어요, 집을. 예? 제가 아팠었잖아요. 그래갖고 명의를 마누라 명의로 했었는데 집을 자기 마음대로 팔았더라고 지금. 예? 예, 시세 반값에 팔아갖고 지금. 예. 아, 오늘 또 사람들이 이사 들어온다고 지금 집을 빼달라는데 지금 우리 아들이랑 저랑 갈 데도 없고 지금 알거지 됐다고요 지금. 일로 와.
이제야 산으로 오지 않을 수 없을 거라고 했던 서희 씨의 말이 이해가 됩니다. 아예 집을 팔아 남편과 아들이 산으로 올 수밖에 없게끔 만든 것인데요. 그날 밤 항상 쓸쓸했던 산골에 처음으로 맛있는 음식 냄새가 가득합니다.
수연아, 네가 좋아하는 장조림하고 김이야. 여보, 된장찌개야. 빨리 먹자. 응? 내가 맛있게 정성 들여 끓였어. 수연아, 먹어봐봐. 응?
아, 애도 먹기 싫어하는 거 왜 지금 억지로 먹이려고 하고 왜 그러는데 도대체?
수연아, 내일이면 이런 거 아무 때도 못 먹어.
왜 못 먹어?
절대 못 먹는다고. 먹을 수가 없다니까. 종말이 시작되는데 어떻게 먹어?
그놈의 그놈의 종말 종말 안 오면 어떡할 건데?
지금 이런 것들 안 보여? 이게 지금 나 혼자 잘 살자고 이러는 거 같아? 지켜봐봐. 여기 잘, 잘 들었다고 생각할걸? 아마 나한테 감사하다고 생각할걸?
밥이나 밥, 밥, 밥 먹어. 수연아, 밥 먹어.
수연아, 이거 장조림. 맛있는 거 장조림 먹어.
누군가에겐 최후의 만찬이지만 누군가에겐 떠올리고 싶지 않은 현실. 오랜만에 둘러앉은 세 가족의 식사는 그렇게 침묵만이 흘렀습니다. 다음 날, 드디어 아내가 예언했던 종말의 날이 밝았습니다. 서희 씨의 산골에는 낮부터 종말을 대비하는 사람들이 모여들었는데요.
가족들을 설득해서 같이 오려고 했는데 예, 가족들이 제 말을 따라주지 않고 어, 또 저만 왔습니다. 마음은 아프지만은 또 그들은 그들의 운명이고 또 그들을 대신해서 그들의 운명까지 제가 다 짊어지고 나가야죠.
오늘 밤 종말이 올 거라 철석같이 믿고 있는 사람들. 가족도 친구도 버린 채 산속에서 제이의 인생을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우리 수연이 생각해가지고 초코빵 이거 뒀다가 이거 내일부터 못 먹는다니까? 이거 뒀다가
소리 하는 거야.
내일부터 이거 정말 못 먹는다니까.
아, 알았어.
네가 좋아하는 거잖아. 빨리 먹어. 응?
솔직히 저분들도 뭐 그냥 자, 자기 살아보겠다고 가족들 버리고 온 거잖아요. 그렇게 미, 참 종말이 온다고 믿고 있으면서. 예? 저는 저럴 바에는 그냥 같이 진짜 종말이 온다면, 음. 만약에 온다면 그냥 다 같이 그냥 모든 사람들 정말 같이 맞이하고 그게 아싸리 속 편할 것 같아요. 자기 그냥 실상 하고 싶은 일을 그냥 하다가. 예.
그렇게 모든 준비를 마치고 이천십사 년 이월 이십칠일 밤 열한 시 오십 분, 이제 십 분 후면 서희 씨가 그토록 기다려온 지구의 종말이 시작됩니다.
이제 곧 지구의 극점이 바뀔 거예요. 땅이 요동치고 화산이 일어나고 해일이 밀려오더라도 절대 이곳을 떠나시면 안 돼요. 고통을 견디시고 종말이 시작되면 집으로 곧장 들어가셔서 몸을 웅크리고 지진을 버티셔야 돼요.
솔직히 시간이 안 갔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저걸 어떻게 감당할지. 사람들한테 저렇게 다 해놨는데 저 사람들한테 솔직히 너무 죄송하고요.
종말보다 곧 다가올 현실이 더욱 두려운 준구 씨. 밤 열한 시 오십구 분, 종말이 이제 일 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드디어 이월 이십팔일이 되었습니다. 과연 지구는 멈추게 될까요?
삼십 분이 지났지만 여전히 고요한 산속. 종말은 오지 않았습니다. 서희 씨는 넋이 나간 듯 집으로 들어가 버렸는데요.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도대체?
예, 오늘 예, 좀 진정하시고요.
우리 여기 시간 늦은 게 얼만데 도대체? 예.
예, 오늘은 그만 돌아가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잖아 이 양반아.
아, 종말이 안 온 건 좋은 거잖아요.
아이고.
뭐 종말이 안 오는 게 더 좋은
아니 저 이 양반.
아니,
아니
거니까.
온다고 해서 우리의 모든
예?
선생님만 믿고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어?
재산을 그럼 어떻게, 어떻게 책임질 겁니까? 어? 말씀 좀 해주세요.
우리가 밥 깔고 논 깔고 하면서 다 우리가 다 이거 다 한 건데
에?
아, 그거 뭐 이렇게 억지로 시킨 거 안 하고 원해서 뭐 이렇게 다 하신 거니까.
지금 이거, 이거 우리가 다 한 거야. 세상에 진짜 기가 막히네. 말도 안 나와 정말.
사람들이 준 돈 나 다 보관하고 있거든. 그러니까는 사람들부터 진정시키고 보내자.
내일 해 뜨는 대로 당신 병원 먼저 가봐.
넌 갑자기 무슨 소리야.
종말이 안 왔으면 당신 암도 안치 안 됐어. 내일 빨리 당장 병원 가.
종말이 오지 않았으니 중구 씨의 암 검사를 다시 해봐야 한다는 난데없는 이야기. 종말이라는 굳은 믿음 뒤에는 서희 씨의 위험한 거짓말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암 수술 후 기적의 사나이로 불리며 빠른 호전을 보였던 중구 씨. 하지만 기적은 일어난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선생님, 제가 부탁을 좀 드릴 게 있어서 왔는데요. 제가 아직 남편한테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를 못했어요. 그냥 많이 좋아져서 집에 가도 된다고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 근데 남편분한테 정리할 시간을 좀 더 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애 아빠 성격상 그거 알면 괴로워만 하다가 갈 것 같아서요.
시한부 선고를 육 개월 정도 받았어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제가 간호하면서 지켜봤는데 도저히 그 소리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냥 먼 곳만 바라보는 것이 저 사람 저렇게 얘기했다가는 큰일이라도 벌어질 것 같은, 응? 그냥 거짓말이라도 차라리 저 사람 모르게 육 개월 동안이라도 웃으면서 그런 나날들을 보내게 하는 게 마지막 선물일 것 같아가지고 그냥 얘기를 못하게 된 거예요.
음, 자, 식기 전에 먹어.
자기야, 나 이제 밥 먹어도 될 것 같아.
무슨 밥을 벌써 먹어.
아니, 태어난 지 육 개월도 지났는데 안 될래나?
안 돼. 의사 선생님이 음식 조심하라고 했었잖아.
그래, 마누라 말 들어야지.
자기야.
응.
근데 자기 이제는 아프거나 힘든 거 없어?
응, 괜찮아.
음.
너무 걱정하지 마.
자, 얼른 먹어.
응.
병원에서는 육 개월 정도뿐이 살 수가 없다고 분명히 얘기했거든요. 근데 일 년 넘도록 씩씩해져 가는 거예요. 차도가 있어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의지를 가지고 나 살아야지, 나 살아가야 되겠다. 그런 의지로 버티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저 사람이 오늘 어떻게 될까? 눈 뜨고 나면 내일 어떻게 될까? 그게 너무 불안해지는 거예요. 그 거짓말을 진실로 한번 바꿔볼까? 저 사람 저렇게 살고 있는데 육 개월 넘도록 살고 있는데 그러니까 헛된 희망을 주지 말고 정말 제대로 한번 살려내보자.
암이 완쾌되었다는 거짓말을 진실로 만들고 싶었던 서희 씨. 암에 좋다는 것이 있는 곳이라면 전국 어디든 발벗고 찾아다녔다는데요.
그 남편이 암 수술을 하고 나서요. 제가 너무너무 힘들어하니까 그때 고모님이 이렇게 권유해 보시더라고요. 그런 단체가 있으니까, 암을 극복한 단체가 있으니까 거기 한번 모임을 한번 가서 마음이라도 좀 풀어보라고 소개를 시켜주셨어요. 다 마음 약한, 저같이 마음 약한 힘든 사람들 이렇게 돈을 좀 뜯는 그런 모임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좀 발을 끊었죠.
남편이 태어나기 전 이미 방문한 경험이 있었던 암 극복자들의 간증 모임.
가능해요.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가능해요. 저도 고쳤어요, 제 부인이. 백 퍼센트 고쳐집니다.
수상한 마음은 들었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서희 씨는 또다시 그곳을 찾아가게 됐다는데요.
빨리 앉으세요. 빨리 앉으세요. <laughs> 믿으세요. 모든 병의 근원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을 고치는데 그깟 돈이 중요합니까?
아니요.
중요해요?
중요하지 않아요.
건강이 더 중요하죠?
네, 병만 고쳐서.
우리 다 같이 명상합시다.
암을 극복한 사람들이나 뭐 그런 사람들을 제 눈으로 확인하고 싶었어요. 근데 그 시점에서 저희 신랑이 암세포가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병원 가서 검사를 했는데 병원에서도 놀란 거죠. 제가 그 모임 가서 그러니까 명상도 하고 이래서 우리 남편이 암세포가 줄었나? 제 눈으로, 제 느낌으로 확인했잖아요. 거짓이 정말 진실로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별 이상한 말들도 다 하게 되는 거예요.
예, 희망 가지시고. 예, 예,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저 선생님, 뭐 좀 여쭤볼 게 있는데요.
예. 예, 말씀하세요.
지난번에 종말 이야기 하셨는데 그것도 어느 정도 근거 있는 이야기인가요?
예. 예, 종말은 상당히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하는 말입니다. 그 지구과학을 조금이라도 아시는 분 같으면은 허무맹랑한 얘기가 아니란 걸 바로 알 겁니다.
아, 그럼 종말은 언제 오는 건가요?
<laughs> 그건 여기서 좀 말씀드리기 그렇고 내일 종말론 집회가 있으니까 내일 다시 한번 나오시죠.
아, 예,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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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지금 겨우 이제 남편이 어느 정도 살고 있는데 이제 종말이 온대잖아요. 내 남편하고 우리 새끼는 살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허상에 사로잡히다 보니까 제 컨트롤도 안 되고 그냥 맹신하게 되고 너무 깊게 빠졌던 것 같아요. 저희 신랑한테도 저희 수연, 내 자식 수연이한테도 도움된 거 하나도 없었어요.
며칠 뒤 두 사람을 다시 만난 곳은 중구 씨의 병원 앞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하도 걱정 많이 하길래 정밀 검사 받아봤거든요. 근데 암세포가 많이 줄어갖고 뭐 음식 조절하고 약만 잘 먹으면 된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기적의 사나이는 맞긴 맞나 봐요.
건강이 많이 좋아져서 전 너무 기쁜데 또 한편으로는 시간과 돈을 허비했던 사람들한테 어떻게 사죄를 해야 될지.
누구나 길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길을 잃고 방황한 아내를 따뜻이 받아준 중구 씨와 수연이.
솔직히 저는 아내의 저런 노력이 있었기에 제가 기적의 사나이라는 그런 걸 별명을 얻었다고 생각하거든요. 해결해야 될 게 많이 남았잖아요. 집도 다시 사야 되고 지금 벌려진 이런 사태들 이런 것도 다 해결해야 되지만 어떻게 보면 잃은 것보다 저는 얻은 게 더 많다고 생각을 그렇게 지금 하고 있거든요. 서로 이런 유대감, 확 끈끈한 이런 정, 가정으로서 너무 이제 뿌듯해요. 진짜로.
저희 살라, 저희 신랑한테 너무 잘해줄 거고요. 특히 우리 수연이 제가 그 아프게 했던 거, 제가 상처 줬던 부분을 제가 이제 아물게 해줘야죠. 현명한 엄마가, 현명한 엄마로 다시 돌아가야죠. 예전처럼.
사랑과 미래를 되찾은 이 가족에게 다시는 종말이 찾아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Do I start to feel again? 'Cause I forgive you, I forgive you.